선지자 변론 마흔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스가랴 오 장을 통하여 종말의 재앙에 대해서 바벨교와 촛대교에 대해서 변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장은 사 장과 같이 순금대 제단으로 일곱 명의 완전 역사와 심판의 다림줄의 진리로 교회, 교회가 완전 역사를 하여서 새 시대를 이루는 때에 하나님께서는 이제는 이 땅에 저주를 내리는 기간이 되고, 또 한쪽에서는 이제 하나님께서 택한 종을 모으는 촛대교회가 나타날 것을 말씀했습니다. 그래서 부득불 인간 종말이 오면 촛대교회와 바벨교로 나눠질 수밖에 없는 때가 오는데, 이때가 이제 이십일 세기 초에 이것이 해당이 됩니다. 이 말씀대로 응하여져 오는 것이 또 인간 종말의 역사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스가랴가 이제 인간 종말의 역사가 예, 끝나면 안식시대가 오는데, 거기에는 새로운 종과 새로운 제단의 역사로 새로운 복음의 역사가 진행될 것을 말씀하셨다 그랬는데요. 이것이 이십일 세기 초에 다 이루어지는 역사가 지금까지 온 것입니다. 그래서 스가랴 육 장 십이 절은 이제 이천일 년도 구월 십사일 십오일에 응하게 됐고요. 스가랴 일 장 칠 절에 스바냐 십일월 십사일에 그 일들, 또 스가랴 육 장 십 절에 바벨론에서 돌아온 헬대와 도비야 여단의 역사가 스바냐 아들 그, 그 요시야의 집에서 시작되는 것처럼 쫓겨나는 역사가 이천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에 또한 진행이 됐고요. 스가랴 삼 장 팔 절처럼 이제는 어, 새로운 성령의 역사가 진행되는 순의 종이 나오는 그런 역사가 이천육 년 삼월 일일 날 또 그 말씀이 응했고요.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본다면 지금 순금대 제단이 사 장에서 나오는데, 이것도 이천사 년 오월 십오일에 알파적인 역사가 있었고, 이천십이 년 십이월 육일에 또 이제 순금대 촛대교가 세워지는 역사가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지금 이제 스가랴 오 장에 응하는 것은 이천십삼 년도 일월 이십팔일에 이제 성경 여기 말씀대로 망령되이 그 맹세하는 여인도 있고 학의 날개를 가진 두 여인이 있는데, 그래서 촛대교가 시발점을 이루게 되는 시점을 여기 말씀하셨다. 말씀이라는 것은 응하는 것은 대중적인 역사가 아닌 것이 많기 때문에 응하는 자밖에 모르는 것이고, 극소수에 의하여 말씀이 응해서 대중적인 역사가 진행되는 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계 통일의 권세에 왕권을 받는 일이 이제 스가랴 삼 장 사 절 오 절이나 육 장 십 절 십일 절이 이제 응하여 본격적인 전삼 역사가 진행될 때도 가깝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내가 다시 눈을 든즉 날아가는 두루마리가 보이더라. 그가 내게 묻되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장이 이십 규빗이요 광이 십 규빗이니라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 지면에 두루 행하는 저주라. 무릇 도둑질하는 자는 그 이편글대로 끊쳐지고 무릇 맹세하는 자는 저편글대로 끊쳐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이것을 말하였나니 도적의 집에 들어가서 내 이름을 가리켜 맹세에 맹세하는 자의 집에 들어가서 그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을 나무와 그들을 아울러 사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완전한 다른 주의 역사를 완전 역사를 할 때 이때는 이제 저주의 말, 저주의 두루마리가 들어가는 때다. 이거는 이제 재앙의 시기가 동시에 온다 이 말이죠. 그래서 진리대로 순종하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내리지만은 진리 앞에 순종하는 자들은 그 저주가 들어간다 이런 말씀을 했는데요. 근데 이 저주의 두루마리가 도둑의 집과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 때 맹세한 집에 들어가서 그 집을 절멸시키는 심판이 된다 이 말이죠. 이것은 이제 언약의 말씀을 가감하고 이제는 하나님의 진리 앞에 순종하지 않는 이런 자들을 뜻했는데요. 이제 그 이 저주의 두루마리가 들어가는 사람들은 이제 뭐냐, 진리 앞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 생각과 고집과 자기 주장으로 인간의 지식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는 하는 자들은 다 도둑이 되죠. 뭐 성경에는 이제 영광의 도둑도 있고 뭐 말씀 도둑도 있고 이제는 뭐 십일조 헌물 도둑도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래서 참된 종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이 마음 외에는 이제 도둑이 되기가 쉬운 겁니다. 자기가 영광을 취하고 자기 의심 체면으로 자기 뜻을 이루어가지 않은 말씀을 이용하는 자들도 도둑이 될 수가 있고 또 십일조 헌물을 저 자기 멋대로 사용하고 합당치 않게 사는 것도 이것도 도둑이라고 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대로 믿고 그대로 순종하는 것 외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오는 축복을 받을 수가 없다는 것이 하나님의 정한 때죠. 이것이 인간 종말에 이제 저주를 내리는 교회가 있고 이제 어 새로운 영계 속에 이제는 발전하는 교회가 있음을 보여줬는데요. 그래서는 흑암에 잠겨서 이제는 그 앞을 알, 뭐 알지 못하는 것처럼 때를 분별하지 못하고 신앙 준비를 못하는 일이 벌어지는데, 여기에 보니까 먼저 뭐라 그래요? 망령 때 맹세는 집에 들어간다 그랬죠. 하나님에 대한 서원은 함부로 해서도 안 되고 맹세를 하면 또 이것이 지켜나가고 제가 손해봐도 지켜나가는 그러한 신앙이 있어야 되는데 함부로 맹세를 하고 함부로 그걸 또 이제는 또 깨트리는 이런 일들은 망령된 맹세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때도 이제 그 말씀대로 순종하여 복받는 자들은 사 장 육 절처럼 은총은총할지어다 해서 이제는 이 은혜가 받는 자들이 있고, 이것을 쉽게 또 저버려서 이제 자기가 했던 일도 또 그 저, 그 맹세했던 일도 또 파기하는 이런 일이 이제 그 망령 때 맹세하는 일인데, 이런 일들이 이제 실제 이때 당시에 또 이천십삼 년에 이런 일이 또 일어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서 하나님의 뜻에 이루어서 하나님의 순종하는 것이 지금 필요한 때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런 일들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루어지는 때가 이십 세기 초라 그랬죠. 그래서 망령 때에 맹세하는 자들은 어떻게 되느냐? 오 절에서 팔 절이죠. 내게 말하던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오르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가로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니라. 또 가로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는 한 여인이 앉았느니라 하는 동시에 둥근 납 한 조각이 들리더라. 그가 이르되 이는 악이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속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구리로 우리에 던져놨더라. 이것은 이제 에바 가운데 갇히는 여인처럼 완전히 흑암이 덮이게 된다 이 말이거든요. 이것이 이제 크게 어, 시작하는 것보다도 한 사람이 한 여인 여기서 나오는 것처럼 그런 망령 때의 맹세에서 이제 그런 일을 갖게 되면 흑암의 저주가 들어가서 영계가 이제 깜깜하게 이제 돼서 모든 것을 분-, 참된 것을 분별하지 못하다가 이제는 흑암에 떨어서 결국은 환난과 쟁일 아래 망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바로 뭐냐, 이걸 바벨교회라 그러는 겁니다. 그래서 진리 심판의 드람질의 말씀을 버리고 자기 생각과 고집으로 또 망령 때의 맹세에다가 이 흑암에 빠지게 되는데, 이거 지금이 바로 그런 시대입니다. 천사묘에 들어가면 진리의 심판의 드람표를 전할 때 이걸 순종하는 자와 순종치 않은 자로 갈라지겠죠. 그러니까 순종치 않은 자들은 바로 이렇게 흑암에 빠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지 못하고 때를 분별하지 못해서 신앙 준비가 되지 못함으로 이제는 심판날에 저주를 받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영적인 원리다. 이런 일들이 실제 이 말씀대로 응하는 때가 있다고 제가 강조를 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 다 응하고 이루어지는 역사 속에 예언이 성취되어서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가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것은 촛대가 본격적으로 등장하는 때가 이제 이런 때인데, 이것이 이십일 세기 초에 이런 일이 다 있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럼 이제 한편으로는 또 어떤 일이 있느냐, 이제 하나님이 복받을 교회가 있죠. 그것이 이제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내가 또 눈을 들어본 즉 두 여인이 나왔는데 학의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에 바람이 있더라. 그들이 그 에바를 천지 사이에 들었기를 내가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예바를 어디로 옮겨가나이까 하매 내게 이르되 그들이 시날 땅으로 가서 그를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가 제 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그래서 망령 때 맹세한 여인은 이제 시날 땅으로 간다 그랬죠. 이것은 이제 바벨탑을 쌓다가 하나님의 어떤 그 재앙을 받은 곳이죠. 이것이 이제 바로 망하는 길로 들어가게 된다. 그런데 한편에서는 보니까 두 여인이 다시 나타났죠. 학의 날개를 받은 두 여인이 있더라. 그래서 이것은 이제 성경에는 여자가 많이 등장하죠. 계시록에도 십이 장 일 절에는 이제 해를 입은 여자가 등장하고 십칠 장에는 음녀가 등장하죠. 이거는 이제 첫대기에 사자가 될 선구적인 종들의 여인들이 있을 것을 얘기한 것이죠. 그 여자적인 사명을 뜻했는데 이제 해산의 수고를 하여 이제는 철장든 아이를 낳게 되죠. 그런 일들이 이제 시작되는 시발점이 바로 여기에 말씀을 한 겁니다. 그래서 계시록 십이 장 일 절에 첫대교회가 이제 나오는 과정에 해를 입은 여자가 부르짖다가 철장든 아이를 낳게 되죠. 근데 이것이 이제 여기서는 학의 날개를 받은 두 여인이라 그런 겁니다. 실제 이런 사명을 맡은 종들이 많은 기도와 호소를 해서 그 일들이 성취되어서 흑암을 뚫고 마귀 권세를 이김으로 영계가 장성되는 과정 속에 말씀을 햇빛같이 증거하는 이런 역사가 진행되는 것이 첫대교의 시발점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이십일 세기 초에 이제 이런 일이 시작되어서 이제 이천십삼 년대도 이것이 이루어지고 지금에 이르러서 완전 변화에 이르는 종들이 성우종들이 예비되는 것이고 곧 전삼매에 들어가게 되는데, 전삼매에 들어가게 되면 진리의 심판에 대한 죄를 온 천하에 전하게 되는 종들의 교회가 바로 첫대교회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계가 아주 장성해서 이제 그 다음에 석연치 않은 부분이 없이 모든 말씀을 밝혀서 신부단장을 하게 되고 죄를 영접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이 진리대로 순종치 않고 또 망령되이 맹세함으로 흑암에 빠져서 전혀 영계적으로 헤어나지 못하고 결국은 분별하지 못해서 결국은 심판과 환난의 날에 저주를 받아서 멸망할 것을 보여줬다. 요 말씀대로 이제 되어지는 과정이 지금 이십일 세기에서 이제 이루어져서 새로운 종의 역사와 새로운 제단의 역사가 이루어질 것을 말씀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예정된 섭리 속에 바로 그 일들이 예정된 겁니다. 마가다락방에서 이천 년 동안 만민에게 부르는 성령을 와서 누구든지 우리 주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여서 십자가에 보혈을 믿고 부활 승천하셔서 사함의 권세를 이고로 이제는 성령을 만민에 부르는 성령을 보내주는 이 중생의 역사가 이천 년 동안 내려온 것이 이십 세기 말까지 된 것이죠.
이십일 세기에서는 이제 새롭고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벼승천하여 재미에 영접할 촛대교회가 나오는 과정이 제가 스가랴 일 장에서 육 장까지라고 그랬죠. 이런 일들이 본격적으로 진행돼서 전삼년의 진리의 심판의 잔치를 전할 종들이 예비되는 기간이 지금이고, 이제 그 기간이 차서 이제 전삼년에 들어가면 삼십칠 개월 동안은 인맞은 십만 사천 명을 온 세상에서 이제는 그 골라 뽑아내게 되고, 이제 오길 황충의 날 때는 택한 백성들이 회개되고, 이제는 육적 이스라엘 백성들도 회개를 하기 시작해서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처럼 이제는 은총과 강건의 심령을 되어서 이제는 이천 년 전에 십자가 못 박혀 죽인 예수님이 바로 성경대로 오신 메시아였고 그리스도였다는 사실을 알고 통곡하게 된다 그랬죠. 그다음에 이제 <coughs> 계시록 십일 장 삼 절부터 두 증인의 권세를 받은 종들이 재앙으로 땅을 지는 권세로서 마지막 공산당 지역에 이제 복음을 전해서 복음을 전했을 때 믿고 순종하더라는 자들을 예비처로 인도하면 이제 복음의 역사, 구원의 역사가 끝나는 것입니다. 그것이 전삼년의 역사고 후삼년반에는 이제 환난재앙 심판의 날이기 때문에 긍휼과 자비가 없고 <clears throat> 이제 짐승의 표를 받게 되고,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심판의 대상자가 되어서 삼십 일 대접재앙과 사실 아마겟돈 전쟁에 완전히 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을 심판하고 난 다음에는 재창조해서 에덴 동산에 회복되어 천년 지상평 왕국을 <coughs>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인간 종말의 천지 창조의 목적을 달성하여 천년 동안 지상 평국이 이루어짐으로 예수님이 <coughs> 만왕의 왕으로 오셔서 이 세상을 다스리는 안식시대가 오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 달성이 이루어지는 때인데, 그것이 이 계시록 이십 장 사 절에 예언이 되어 있죠. 그런 날들이 이제 이렇게 시작돼서 인간 종말에는 부득불 축복받는 개화가 이제 흑암에 들어가 저주받는 개화가 나올 것을 얘기한 것이죠. 스가랴 사 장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두 감람나무 두 가지에서 금기름을 내는 역사가 있어서 이 역사가 계시록 칠 장 이 절 삼 절 사 절처럼 하나님의 인을 가지고 <laughs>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야지 말하는 것처럼 인을 받아서 이제 보좌 앞에 일곱 영을 받음으로 세세 왕권의 축복을 받을 변화성도를 일으켜서 변화 승천하는 일이 있게 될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예언이 성취되어 이제는 완전 변화를 이루는 완전한 촛대교회가 나타나서 이 시대의 사랑의 방주, 은혜의 방주, 구원의 방주를 이룰 것을 내재장으로 진행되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뭐 예수를 믿어서 중생의 역사가 일어났다면 그건 이단이라 볼 수 없죠. 아무리 정통이라 하더라도 진리에 탈순돼서 성령의 역사가 없고 중생의 역사가 없다면 하나님 참된 교회라고 볼 수가 없죠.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역사가 이 기독교 이천 년의 역사가 영원구원으로 세상 끝을 맺는 것이 분명히 아니고 스가랴 성경처럼 이제는 완전변의 역사로 원죄와 자본주의를 다 해결해서 죽지 않고 새 시작하고 죽지 않고 벼승천하여 남은 종 남은 백성으로 천년 지난 평화에 새 시대의 축복을 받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정한 뜻이라는 것을 우리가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 일들이 진행될 날이 이제 아주 임박했기 때문에 인간 종말의 역사가 끝나고 마지막 한일의 역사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곧 천삼년에 들어가게 되면은 구원의 역사가 진행되고 천삼년의 구원의 역사가 끝나면 그 삼 년 후에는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환란이 오게 되고, 환란에서 짐승의 표를 받은 자들은 이제 삼십 일의 대접재앙과 사십 아마겟돈 전쟁으로 완전한 심판을 받게 되고 새시대의 축복이 이루어지는 안식때가 이루어지게 된다. 그 시발점을 이룰 때를 여기 성경 말씀에 하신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인간 종말에 이제 가장 복된 교회가 바로 이 촛대교회고 저주를 받지 않는 거하고 해를, 해를 받지 않는 교회가 된다 이 말이죠. 근데 말 반대로 여기에 순종치 않은 자들은 바벨교가 돼서 저주를 받게 되고 재앙을 받게 되고 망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이 시대에 남은 교회가 바로 촛대교회라는 사실을 잘 명심해야 될 때가 온 겁니다. 마치 율법 시대에서 이제 은혜 시대로 넘어올 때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그 <clears throat> 율법의, 율법 시대처럼 예루살렘에서 제사 드리는 것이 소용이 없게 됐죠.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혀 들어가시는 때에 성경 휘장이 찢어지는 것은 더 이상 하나님의 율법적인 제사는 받지 않겠다는 말씀이거든요. 지금 인간 종말에도 은혜시대 교회가 끝이 나면 촛대교회가 나오고 촛대교회가 본격적으로 전삼일 역사가 진행되면 은혜시대의 예배를 받지 않는다는 뜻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말라기 일 장 십 절에도 보면 하나님께서 아주 속화되고 부패돼서 누가 성전문을 닫을 자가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했죠. 이때 이제 새로운 교회가 등장하는 방법을 스가랴에서 말씀하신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것이 계시록 일 장과 이 장 삼 장에 촛대교회 일곱 교회 일곱 첫, 금촛대 교회가 나오죠. 그 교회가 새로 나오는 역사가 여기 스가랴 성경에서 이렇게 변론하게 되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이 응해지는 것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진리를 잘 분별해서 완전변의 역사에 순종함으로 이제 죽지 않고 새시작하고 죽지 않고 별승천하는 원자 자본주의로서 자손 만대의 축복을 누리는 복된 종들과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